박정희 대통령 영부인 육영수 여사 영전에 모윤숙. 박꽃으로 마을길이 눈부신 밤, 하얀 몸매로 나타나신 이여, 조용한 걸음을 옮기시어 우리 서로 만나던 그때부터 당신을 고운 아씨로 맞이했습니다. 흰 샘물의 미소로 이 땅의 갈증을 풀어주시고 길 잃은 늙은이들과 상처 입은 군인들, 놀이터가 없는 어린이를 껴안아 그 삶은 보람차고 또 벅찼습니다. 때로는 무르익은 포도송이들과 장미와 난초들의 향기로 이룬 즐거운 모임의 주인으로 임하여 부덕과 모성의 거울이 되시었거니 당신의 장미는 아직 시들지 않았고 뽕을 따서 담으시던 광우리는 거기 있는데 저기 헐벗은 고아들과 외로운 사람들이 당신의 어루만짐을 기다려 서 있거늘 홀연 팔월의 태양과 함께 먹구름에 숨어버리신 날, 하늘과 땅으로 당신을 찾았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되어 당신을 불렀습니다. 쓰라린 상처와 오한에 쫓기는 당신을 구하러 검은 숲을 헤맸습니다. 비옵니다. 돌아서 당신의 삶을 마치고 가시는 길, 저 먼 시냇가에 흰새로 나르시어 수호하소서. 이 조국, 이 겨레를.